한미 메디칼 그룹과 굿사마리탄 병원, LA올림픽 라이온스클럽이 한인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제23회 무료 건강 박람회를 오는 10월 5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굿사마리탄 병원 컨퍼런스 센터에서 개최합니다. 건강 박람회에서는 자궁암, 전립선암을 비롯해 콜레스테롤, 뇌졸중, 당뇨 등 모두 20여 가지의 건강검진은 물론 1대1 전문의의 상담이 제공됩니다.
합니다. 기자분들께서 많이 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We've been doing this health fair for the Korean American community for 23 years now. And the 2019 health fair is going to be on October 5th. And the reason why we're doing it is because we really want to make a difference in the health and wellness of our Korean Americans here in our community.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하는 강의 내용도 열심히 준비했고요. 또 오후에 건강검진하는 프로그램도 열심히 성의껏 준비했습니다.
전문의 30여 명과 60여 명의 간호사, LA올림픽 라이온스클럽 회원 80여 명을 포함해 약 200여 명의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하는 이번 한미 메디컬 그룹 건강 박람회는 1부 실버톡 콘서트 앵콜 강연, 2부 건강검진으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아시다시피 10월 5일에 토요일 날 오전 10시 있고요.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 커뮤니티에서 다 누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검진을 받을 때 주소와 이름, 전화번호를 기재할 경우 검사 결과를 우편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당일 18세 이상 성인들은 무료 독감 백신 접종을 맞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합니다. 기자분들께서 많이 네, 그래서 윌셔길에서 이렇게 로카스.
박람회 현장에서는 매년 아이모빌 검진 서비스를 지원해온 LA올림픽 라이온스 클럽이 백내장, 시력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Mission to provide high quality health care for all in our
참가자들은 행사장인 컨퍼런스 센터 건너편에 있는 루카스 스트릿에 무료로 주차할 수 있습니다. 한국TV 남궁솔입니다.